안녕하세요. 영업의신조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수출신고 필증 수출면장하고 선하증권 비엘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수출신고 필증 수출면장은 어, 세관이 수출자에게 예, 물품이 수출된다는 증명하는 수출신고서류입니다. 그래서 이 신고서류가 어, 필히 제시가 돼야지 그 선적이나 적재가 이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, 그리고 선하증권 이 비엘은 선박회사가 이제 발행하는 유가증권입니다. 이제 보통 그 선박회사가 발행을 해서 물건주인 shipper, 화주라고 하죠. 선주가 화주한테 물품 어, 발송을 어, 적재했다라는 그 증명서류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수입국에서 수출자가 전달해준 이 비엘 서류를 제시했을 때 어, 수입된 물품을 교체할 수 있는 이런 가치를 지닌 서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출신고, 필증, 수출면장하고 선하증권 비엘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영업의신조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